현재 대만에서 슈퍼태풍 힌남노가 한국을 향해 다가오고 있어 많은 주의를 요하며 모든 국민이 예의주시를 하고 있습니다. 태풍 힌남노는 기후관측 사상 아열대성 해양이 아닌 북위 이십오 도선 위에서 발생한 첫 번째 슈퍼태풍입니다. 현재 오키나와 일대에서 급격히 방향을 바꾸어 한반도로 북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큰 피해를 준 태풍인 천구백오십구 년 사라와 이천삼 년 매미의 중심기압의 최저치가 각각 구백오십일 점 오와 구백오십사 헥토파스칼입니다. 현재 힌남노가 제주도를 지나갈 때 중심기압은 구백오십 헥토파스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힌남노가 사라와 매미보다 중심기압이 낮은데 더 낮을수록 태풍의 힘이 위력적이기 때문에 역대급 태풍에다가 역대급 피해를 줄 가능성에 모두가 걱정하고 만반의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가장 의지하게 되는 것은 당연히 기상예보인데요. 여기서 일본과 한국의 차이가 드러나면서 한국을 부러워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힌남노로부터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뉴스특보에서 위성사진과 그래픽을 이용해 힌남노의 상태와 예상 경로 및 예상 강수량과 예상 풍량을 보기 좋고 이해하기 쉽게 보여주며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픽과 위성을 활용해 힌남노의 경로를 직관적으로 이해하고 피해를 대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에서는 자연스러운 그래픽이 아닌 직접 손으로 움직이는 아날로그 방식으로 힌남노의 경로를 설명하는 모습이 방송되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런 모습이 특별한 모습이 아닌 익숙한 모습이었는데요. 나중에 한국과 비교하는 영상과 사진이 올라오자 일본에서는 한국과 격차가 더 벌어진다. 이제는 따라갈 수조차 없다. 이제는 뉴스마저 한국에 뒤처지고 있다 등 한국과 비교하며 좌절하는 일본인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실 예전부터 일본은 한국에 뒤처지면서 열등감에 사로잡히거나 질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열등감이 폭발하여 혐한과 같은 찌질한 모습까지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깊이 생각해보면 혐한이란 것도 모든 면에서 앞서가는 한국에 대한 질투에서 시작됐습니다. 신도 에이치 일본 쓰쿠바대 명예교수는 일본 사회에 한국을 향한 질투가 깔려있다고 말하며 이런 것들이 한일 관계를 악화시키고 있다는 분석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일본은 이십일 세기 디지털 사회에서 아날로그 방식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 다양한 분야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투표 방식입니다. 한국은 투표용지에 도장을 찍는 방식으로 투표를 진행합니다. 하지만 일본은 종이에다가 직접 후보자의 이름을 적는 방식으로 투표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름을 정확히 적지 않으면 무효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투표 때마다 적지 않은 수의 무효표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비합리적이라고 생각되지만 일본의 이런 후진적인 투표 방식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카드 결제는 아이씨칩을 통해서 결제를 하는 것이 익숙하지만 일본에서는 카드 결제를 수기로 하거나 예전에 쓰던 방식으로 결제를 하는 곳을 쉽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정말 예전에 쓰이던 플로피 디스켓이 일본 관공서에서는 아직도 쓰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나 쓰이던 플로피 디스크를 일본의 관공서에서는 아직도 사용 중이며 최근에야 플로피 디스크를 사용하지 않기로 발표한 사실에 많은 사람들이 놀라기도 하고 신기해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 일본에서는 이런 상황을 극복하고자 디지털청이라는 곳을 신설했지만 아날로그를 디지털화하는 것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디지털청에서 디지털화하려 하여도 기존 관공서나 관료들이 협조하지 않으며 기존 방식을 사용하기를 반복하고 디지털청을 비판하면서 과거의 모습에 머무르고 있는 상태에서 디지털청은 아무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항상 자랑하던 일본의 문화 역시 한국에 추월당하며 오히려 일본 팝인 제이팝보다 케이팝 문화에 더 열광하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일본에서는 이제는 질투할 것이 아니라 한국을 통해서 배워야 한다는 의견이 많아지며 힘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과거 한국을 질투하던 것에서 벗어나 이젠 한국에 뒤처지는 것을 인정하면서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한국에 적대시하는 일본 정부에게 젊은 일본인들이 비판을 하며 과거의 방식을 되풀이하는 일본 관료를 비판하고 한국을 사랑하며 찬양하는 사람까지 생겨난다고 합니다. 일본의 한국은 이젠 배워야 하는 나라로 인식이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경제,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이 일본을 앞서는 것을 예상했던 일본인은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일본은 더 큰 좌절감을 느끼고 더 늦지 않게 한국으로부터 많은 것을 연구하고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는 것으로 분위기가 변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